안녕하세요. 공돌이 옥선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논리추리 Q&A 영상입니다. 모르는 문제가 있으시면 댓글을 남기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들거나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거짓말하는 범인 찾기 문제의 유형입니다. 이 유형 같은 경우에는 모순을 찾거나 오류를 찾는 방법 등이 있지만 저는 보통 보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풉니다. 이 문제 유형의 자세한 내용 설명은 재생 목록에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생산 공장에서 작업 중 문제가 발생했으며 이와 관련하여 관리자 A, B, C, D 4명이 다음과 같이 진술을 했다. 4명 중 문제 발생 원인 제공자 2명이 거짓 진술을 했을 때 문제 발생 원인 제공자는 누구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1번입니다. 보기 1번은 거짓말하는 사람이 A, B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이 1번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A, B는 거짓이고 C, D는 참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맞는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발언을 확인해보면 B는 문제 발생 원인 제공자 중 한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A의 발언은 거짓이 아니라 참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1번 보기는 답이 아닙니다. 보기 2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보기를 확인해 보면 AD는 거짓이고 BC는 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발언을 보면 B는 거짓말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A의 발언은 거짓이 맞습니다. B의 발언을 보면 D가 거짓말쟁이라고 하고 있으므로 참입니다. C의 발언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B와 D가 거짓말쟁이라고 말하고 있으나 B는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C의 발언은 진실이 아니라 거짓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기 2번도 정답이 아닙니다. 보기 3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3번을 확인해 보면 B와 C는 거짓말이고 A와 D는 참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발언을 보면 B는 거짓말을 한다고 했으므로 참이 됩니다. 그리고 B의 발언을 확인해 보면 D가 거짓말을 한다고 했으니 이 발언은 거짓이 됩니다. 그리고 C의 발언을 보면 B와 D가 거짓말을 한다고 했으나 D는 진실을 말하므로 거짓이 됩니다. 그리고 D의 발언을 확인해 보면 A는 진실을 말한다고 했으니 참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의 조건인 두 명이 거짓말하는 조건이 충족됐으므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을 병정 4명은 각각 순서대로 A, B, C, D조를 담당하여 멘토 역할을 하게 되었다. 4개 조의 멘티 수는 모두 다르며 4명을 넘지 않는다. 4명의 멘토는 자신이 담당한 조보다 멘티 수가 적은 조에 대해서는 거짓을 말하고 많은 조에 대해서는 진실을 말한다. 멘토 4명 중 1명만 거짓을 말했을 때 항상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도 아까 문제와 마찬가지로 범인을 가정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갑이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 을, 병, 정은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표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건들을 하나하나씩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의 발언을 확인해 보면 D조는 4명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조건들을 표에 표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의 발언을 확인해 보면 B조의 멘티는 2명이다. 그리고 정의 발언을 보면 A조의 멘티는 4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갑의 발언을 보면 C조의 멘티는 3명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은 거짓이므로 정의 멘티가 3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병은 마지막으로 1명이 되게 됩니다. 이제 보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1번을 보면 을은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보기 2번을 보면 병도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3번 B조의 멘티 수는 D조보다 적었습니다. B조는 2명, D조는 3명입니다. 보기 4번을 확인해 보면 C조의 멘티 수는 A조보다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기 5번을 확인해 보면 멘티 수가 한 명인 조를 담당하는 멘토는 을이 아니다. 지금 현재 병이 한 명인 조를 맡았기 때문에 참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게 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답을 고를 수 있었지만 운이 나쁜 경우에는 을이 거짓말인 경우, 병이 거짓말인 경우 이 각 경우들을 다 확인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스스로 한 번씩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Q&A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문제가 있으시면 댓글을 남기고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영상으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